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린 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니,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의 모퉁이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려 하려 하심이다. 너희가 전에는 알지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잘 되고 있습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오늘 예쁘게 특송하고 그랬는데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도 해가 갈수록 아이들의 표정이 조금은 살아나요. 옛날에는 막 무뚝뚝하게 있었는데 그나마 조금 이제 살아나고 있어서 아주 보기 좋습니다. 우리 그래도 교회학교 다음 세대들이 미래가 있어 보이죠. 예. 근데 지금 어, 결혼을 빨리 하고 또 애도 낳고 해야 되는데 저도 조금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유아 축복 기도.
유아 축복 기도를 하고 싶은데 애가 안 태어나네. 유아 축복 기도도 좀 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우리 완도에도 젊은 세대들이 많이 오고 또 우리 교회에도 젊은 세대들이 와서 이렇게 아이들이 계속 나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비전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젊은 세대들이 올라오고 또 그 아이들이 또 신앙으로 성장해 가야지 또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선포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요즘 방송에 보면요, 일명 먹방이라는 프로그램이 많이 나와요. 먹방이 뭐예요? 먹방. 어, 아주 탐욕스럽게 먹는 그 방송을 먹방. 어, 우리 연우가 잘한대요, 먹방을. 아주 잘 먹는데요. 근데 여러분 또 이 미슐랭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어요? 미슐랭. 미슐랭 많이 나오거든요. 미슐랭. 미슐랭이 뭐냐면 프랑스 타이어 회사 중에 하나인 미쉐린 타이어 있어요. 미쉐린 타이어가 해마다 발간하는 여행 정보와 또 레스토랑을 소개하는 잡지가 미슐랭 가이드예요. 그래서 이 미슐랭이라는 건 뭐냐면 맛집, 또 어느 지역을 어떻게 여행할 것인지 이런 소개들이 나와 있는 곳을 미슐랭이다 그랬어요. 아, 아주 맛있는 집을 가면 아, 여기 참 미슐랭에서 나오는 곳이다라는 것들을 표현할 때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사도 베드로는 마치 먹방을 하듯이 두 가지 먹을 것을 펼쳐놓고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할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베드로의 먹방의 시청자들은 누구일까? 베드로는 누구를 바라보면서 이 먹을 것을 얘기하고 있을까? 그들은 누구냐면 이교도 사회에서 예수를 믿는 신앙 때문에 박해와 소외를 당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였냐면 소외받고 박해받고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이었다라는 거죠. 베드로는 그들을 갓난 아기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베드로가 말하는 갓난 아이는 모태에서, 엄마 뱃속에서 막 태어난 신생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러분, 신생아가요, 배내 똥을 누고 나서 가장 처음 맛보는 것이 무엇일까요? 엄마 젖이에요. 엄마 젖을 가장 먼저 맛보죠. 여러분, 갓 태어난 아기가, 아기가 엄마 젖이 아니라 다른 음식을 먹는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태어나자마자 햄버거를 먹거나, 태어나자마자 스파게티를 먹거나, 태어나자마자 비빔밥을 먹는 이런 일이 있으면 과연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그런데 베드로는 신생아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앞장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여기서 베드로가 제시하는 첫 번째 미슐랭은 영원히 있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미슐랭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것은 영원히 있는 주님의 말씀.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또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이 마르고 떨어지지만 오직 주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미슐랭은 그리스도인이 과거에 탐식하던 먹거리였어요. 과거에 먹었던 먹거리, 그것이 무엇이냐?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아멘. 이 두 가지 미슐랭 중에서 그리스도인이 먹어야 하는 미슐랭은 무엇입니까? 그 다음 구절에서 베드로는 강력하게 명령하고 있죠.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시작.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갓난 아기를 보면 참 신기하죠. 엄마 젖꼭지를 물고 모유를 먹다가요, 모유가 좀 부족해요. 그러면 엄마들이 분유를 타가지고 아이에게 젖을 이제 물리려고 하죠. 분유를 이제 분유를 먹이죠. 그러면 아기들은 어떠냐면요, 맛이 다르다고 혀로 분유를 밀어내요. 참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분유가 맛있습니까? 모유가 맛있습니까? 분유가 훨씬 더 맛있어요. 제가 먹어봐서 알죠. 모유는 못 먹겠어요. 그런데 아기들은 뭘 좋아합니까? 모유를 좋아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 맛은 분명히 분유가 맛있는 것 같은데 아기들은요, 이 분유보다 모유를 좋아한다는 거죠. 어른의 입맛으로 볼 때는 분유가 더 낫고 이렇게 모유 맛보다 분유가 더 맛있고 영양분도 있는데 아기들은 왜 엄마 젖인 이 모유를 더 좋아하게 할까요? 왜냐하면 엄마 냄새가 나고 모유 맛이 분유에 비해 못할지는 모르지만 갓난 아기에게는 엄마 젖보다 더 좋은 것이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갓난 아기는 엄마 젖을 먹으면서 엄마 눈도 맞추고 옹알이도 하고 가족들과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폭식하고 탐식하던 먹거리, 곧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 외식과 모든 험담을 금하고 오직 영적이고 순수한 젖인 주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비방하는 말은 어쩌면 그렇게 맛있을까?
남을 험, 험담하고요, 비방하는 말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그냥 이 사람만 없으면 여기서 쑥둑쑥둑, 저 사람만 없으면 여기서 쑥둑쑥둑. 여러분, 이 맛이 얼마나 맛있는지 이 맛을 끊지를 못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말을 너무나 많이 좋아하고 선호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오늘 뭐라고 하십니까? 이, 이러한 것들을 버리라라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버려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이고 순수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면 우리가 평탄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박해와 소외, 곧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신령한 젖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려고 그것을 선호하며 가는데 그것을 먹고 자라면 곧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박해와 고난밖에 없다라는 거죠. 또한 영적이고 순수한 젖인 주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나는 그리스도인은 불같은 시험을 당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아멘. 우리가 어렵게 어렵게 그리스도인이 된 결과가 고난이고 불같은 시험을 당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웃의 차가운 시선까지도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베드로는 결정적으로 마시라는 말로 다시 이야기를 강화시키죠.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 말씀 시작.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주의 인자하심은 주의 선하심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주의 선하심을 맛보았으면 이제는 주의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먹어야 한다라는 거죠. 베드로 사도는 이사야가 예언한 고난받는 종의 노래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희생적인 십자가의 죽음으로 보여주신 주님의 선하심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 사도는 살아있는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버림받은 예수님을 선택하셔서 아주 존귀하게 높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아멘. 베드로 사도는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십 절까지 돌이라는 단어를 여섯 번이나 강조하고 거기다 바위라는 단어까지 쓰면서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건축자들은 예수님을 대할 때 그들의 건축에 적당하지 않는 돌로 여겨 예수님을 밖에 버렸지만 하나님은 그 버린 돌이신 예수님을 건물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인 모퉁이 돌과 가장 높은 곳에 마지막 종석 자리인 머릿돌로 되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면요, 세상 가운데 버림받을 수 있어요. 세상 가운데는요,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이고, 쟤는 예수 믿으니까 주일날도 교회 간다고 빠지고 회식이 있어도 빠지고 뭐 한다고 다 빠져요. 우리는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들을 절제하며 살아야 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정말 버림과 같은 그런 대우를 우리가 당할 수 있고 때로는 고난을 당하고 때로는 박해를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버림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존귀하게 세우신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버림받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신령한 젖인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더 이상 기원 후 칠십 년에 무너지고 용도 폐기된 유대 종교의 예루살렘 성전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계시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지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 가운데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우리 각 사람은 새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세상 열방과 백성과 방언에서 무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끌어 예배하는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거룩한 나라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너희는 세상 가운데 박해받고 버림받았으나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이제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제는 그 맡겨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또한 우리는 한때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한결같은 긍휼을 받지 못했지만 이제는 한결같은 사랑을 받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말씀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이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우리를 백성 삼아 주시고, 이전에는 우리가 긍휼을 받지 못했지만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긍휼 받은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날마다 갓난 아기들처럼 다시 영적이고 순수한 젖을 애타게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자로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더라도 하나님께는 버림받지 않고 새 성전으로 지어가는 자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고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이며 그의 소유된 백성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백성 삼으시고 제사장 삼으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돌이켜보니 우리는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을 미슐랭으로 탐식하던 자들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온갖 악의와 속임수, 위선, 시샘, 온갖 헐뜯는 말로 과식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게 살이 뒤룩뒤룩 쪄서 몸과 마음, 우리의 영적 삶이 무기력한 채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엄마의 젖을 사모하는 갓 태어난 아기처럼 영적이고 순수한 젖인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먹어서는 안 되는 세속적인 미슐랭 음식을 전부 거부하고 철저하게 금식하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육체는 풀과 같습니다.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집니다. 그러나 뜨거운 숨결이 묻어있는 우리 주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있는 줄 믿습니다. 순전한 젖인 그 주님의 말씀을 시시때때로 사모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살 때 세상의 주변부로 밀려나고 사람들에게 버림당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건축자들로부터 버림받으셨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집 모퉁이에 요긴한 돌과 건물의 마지막 가장 높은 곳에 머릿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도 주님처럼 살아있는 돌이 되어 새 성전이신 주님의 몸을 이루고 나아가 세상을 향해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린이 주일에 우리 모두가 순전한 젖을 사모하는 영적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음.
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